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꽉 막힌 도쿄 도심, 고개를 들어 바다를 봤더니 거대한 레고 블록 같은 게 둥둥 떠 있고 그 위로 비행기 한 대가 사뿐히 내려앉습니다. 먼 미래 공상과학 영화 같나요? 아닙니다. 바로 며칠 전 도쿄 앞바다에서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플라잉 카 뉴스가 아닙니다. 진짜 돈이 되는 이야기, 바로 부동산과 하늘길이 만나는 지점. 그리고 그 끝에 왜 우리가 주목하는 조비 에비에이션이 서 있을 수밖에 없는지 그 소름 돋는 연결고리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팔 일 일본 부동산의 거물 노무라 부동산이 도쿄 앞바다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바로 부유식 포트 이착륙 테스트인데요. 쉽게 말해 출렁이는 바다 위에 주차장을 띄우고 헬기를 착륙시킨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단순한 기술 과시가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를 목표로 파도가 치는 진짜 바다 위에서도 안전한가를 검증하는 살벌한 실전 테스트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핵심 투자 포인트가 나옵니다. 왜 하필 땅도 건물 옥상도 아닌 바다일까요? 도쿄나 서울 같은 메가시티는 땅값이 너무 비쌉니다. 도심 한복판에 버티포트를 지으려면 돈도 많이 들고 소음 민원 해결도 어렵죠. 하지만 바다는 임대료도 거의 공짜고 소음 문제도 없습니다. 일본은 지금 땅이 아닌 바다 위를 새로운 부동산으로 보고 길을 닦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바다 위 주차장 누구를 위한 걸까요? 여기서 바로 우리의 관심사 조비 에비에이션이 등장합니다. 도요타가 조 단위 돈을 쏟아붓는 유에이엠 대장주 조비의 가장 큰 무기는 정숙성이죠. 바다포트에 조비 기체가 내리고 승객은 자율주행 보트로 갈아타 도심으로 들어가는 그림. 이게 바로 일본이 그리는 큰 그림입니다. 이번 실험은 조비에게 엄청난 호재입니다. 기체는 조비가 만들고 제조는 도요타가 받쳐주는데 딱 하나 부족했던 퍼즐, 어디서 뜨고 내릴까 하는 인프라 문제를 일본 자본이 해결해주고 있으니까요. 길이 뚫리는 곳에 돈이 모인다는 건 투자의 진리입니다. 일본이 보여준 이 해상포트 전략이 조비의 날개를 얼마나 더 가볍게 만들어줄지 저와 함께 끝까지 지켜보시죠.